안녕하세요, 동자개입니다. 삼월 십팔일 오후 두 시부터 다섯 시까지 야돈 커뮤니티 데이가 진행됩니다. 제가 지난번에 시즌 유출이 있다고 말씀드렸었는데 야돈까지 맞춘 거 보면 사월, 오월도 이대로 진행될 것 같고요. 다만 아직 기술은 공개되지 않은 상태입니다. 어차피 야돈 망한 건 대충 알고 오셨을 테니 나머지도 한번 훑고 가도록 할게요. 토게키스는 애교부리가 너프 먹고 한물 가긴 했지만 이번 기회에 신기술 하나 지어줘가지고 떡상을 시켜줬으면 좋겠네요. 날짜는 사월 십오일입니다. 꾸꾸리는 얼음 일 티어고 그림자는 땅에서도 일 티어입니다. 물론 커뮤 기술인 원시의 힘은 전혀 쓸 곳이 없고요. 사월 이십구일에 진행되고 복합 커뮤니티 데이입니다. 뉴비들은 이참에 얼음타입 딜러 구하고 고인물들은 그림자 풀강할 엑셀 모으면 되는 킹갓 이벤트고요. 푸오코는 얘 자체가 의미가 있다기보다는 시즌에 하나씩 육 세대 스타팅들을 푸는 걸 보니 다음 시즌에 개고마루 커뮤가 있을 테니 이 녀석을 존버하시면 되겠습니다. 다시 커뮤 얘기로 돌아와서 야돈 커뮤의 보너스는 포획시 경험치 세 배, 포획시 엑셀 확률 두 배, 사탕 두 배, 향로, 루어 지속 세 시간, 야도란 야도킹 진화시 파도타기 습득 가능입니다. 스냅샷 촬영 시 다섯 번까지 야돈이 등장하는 보너스도 있고 특별한 교환 횟수가 한 번 추가되고 교환에 필요한 별모래가 반으로 감소합니다. 보너스가 경험치 세 배인데 원이 크고 공격을 잘 안하는 편이기 때문에 경험치 먹기엔 아주 좋을 거고요. 받을 거다 받게 되면 한 마리에 칠천이십 경험치를 얻을 수 있습니다. 이로치는 이렇게 생겼고요. 일반과 가라르 폼 모두 이로치가 등장합니다. 리전폼까지 포함하면 꽤나 정신없는 진화트리를 보여주는데 가라르 야도란의 진화 조건인 파트너 후 독타입 서른 마리 잡기는 커뮤 시간 한정으로 에스퍼 타입을 서른 마리 잡는 것으로 변경됩니다. 이 정도로 많으면 뭐라도 하나 쓸 수 있어야 될 텐데 종류만 많지 뭘 고르던 쓸데가 없는 amazing garbage 포켓몬이고요. 피포크 보면 정규리그 들어가기에는 평타가 문제고 가라르는 비자속이기 때문에 딜이 낮은 게 문제라고 합니다. 일단 러브컵에서는 충분히 쓸 수 있을 테고 다른 제한컵에서 쓸 수 있을지도 모르니 한 마리 정도씩만 챙겨두세요. 야도킹 진화에 필요한 왕의 징표석은 시간 제한 리서치와 필드 리서치에서 얻을 수 있다고 합니다. 다음은 야돈의 특별 사성 레이드입니다. 십팔일 오후 다섯 시부터 열 시까지 진행되고 리모트 사용이 불가능합니다. 사성에 등장한 야돈을 잡으면 삼십 분간 체육관 반경 삼백 미터 안에서 야돈이 등장하며 이로치 확률도 커뮤 확률과 동일합니다. 일반 야돈은 물 에스퍼 복합 타입이고 가라르 야돈은 에스퍼 단일 타입이라 약점은 다르지만 난이도는 비슷하고요. 한 명에서 세 명 정도면 충분히 깨실 수 있습니다. 이벤트 보너스 티켓, 포켓몬 연구, 가라르 야돈 천백 원의 상점에서 만나보실 수 있고요. 모래, 야돈, 야도란, 야도킹 등을 주는 안사도 커뮤하는데 지장 전혀 없는 말 그대로 보너스 티켓입니다. 그리고 커뮤 처음 하시는 분들은 이 주의사항 한 번씩 읽어보고 하시면 좋고요. 마지막으로 커뮤 전용 스티커랑 의상 추가해준다고 합니다. 도움이셨다면 구독과 알람 설정 부탁드리겠고요. 오늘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.